안녕하세요, 이줌티비입니다. 이십일 년부터 본격적인 라이딩을 위해서 새로운 자전거를 영입하게 되었는데요. 작년에 소개한 브롬톤에 이어서 접이식 미니벨로의 삼 대장 중에 하나인 버디를 영입하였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영입한 버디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디는 십 킬로그램대의 가벼운 무게에 충격을 완화하는 서스펜션이 앞뒤에 달려 있어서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고, 폴딩 시에 프레임을 접지 않는 방식이라 우수한 내구성과 주행 성능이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버디의 모델 종류에는 주행 스타일에 따라서 가장 기본적인 사양의 스탠다드 모델과 엠티비 스타일의 블랙잭 타이어가 장착되어 임도 주행이 가능한 지티 모델과 고속 주행에 최적화된 R 모델 등이 있습니다. 버디는 모델마다 선택할 수 있는 색상이 달라서 색상 선택이 버디 구입 시에 가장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기도 하는데요. 제가 구입한 모델은 강렬한 레드 블랙 색상의 지티 모델입니다. 레드 블랙 색상의 지티 모델은 유명 연예인인 데프콘도 최근에 구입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접이식 자전거는 역시 얼마나 잘 접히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폴딩 능력이 뛰어난 브롬톤과 비교해서는 폴딩이 조금 불편한 점이 있는데요. 버디에 적응하려면 어느 정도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브롬톤과 비교해서 폴딩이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버디도 폴딩을 하고 나면 경차에도 이렇게 여유있게 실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영입한 버디를 간단하게 소개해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 브롬톤과 버디의 비교 영상도 한번 시간이 된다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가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